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제가 오늘 버전 에프에스디 십삼 점 이 점 칠을 받았어요. 자, 그래서 오늘 이거 타고, 네, 얼마나 더 좋아졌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발. 자, 이곳은 예, 테너플라이고요. 네, 지금 약간씩 비가 오고 있습니다, 오늘. 자, 그래서 자, 일단은 와이퍼를 켜고요. 음, 떨어졌네요. 자, 뒤를 봤더니 자, 경고등 들어왔고요.
In five hundred feet, turn right onto Ivy Lane.
자, 땅이 고르지 못하면 자, 이해하시고요.
Now turn right onto Ivy Lane.
네, 영상이 자꾸 삐뚤어지네요. 네. <laughs> 아유, 너무 흔들립니다. 오늘 촬영 잘 돼야 되는데. 자, 아직까지는 잘 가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자, 땅에 공사를 많이 해가지고요. 예, 조금 울퉁불퉁합니다. 자, 밤새 이제 비가 왔어요. 그저께 눈이 많이 와가지고 온 세상이 또 하얗게 덮였습니다. 예, 워낙에 기존의 에프에스디 십삼 점 이 점 이가 좋았기 때문에 어, 어떤 큰 변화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차선을 잘 본다든가 바닥에 눈이 있으면은 그런 거를 잘 피해간다든가 그런 거를 좀 중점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에프에스디가 들어온 건 요 파란 등이 있죠. 파란 불이 들어와 있으면 에프에스디가 자, 되고 있다는 겁니다. 예, 손은 저는 아무것도 만지고 있지 않고요. 네. 네, 또 내려갔네요. 네, 자꾸 내려갑니다, 화면이. <laughs>
In five hundred feet, turn right onto Liberty Road.
예, 오늘도 온 세상이 눈으로 덮였죠? 자, 이곳은 버겐필드입니다.
Now turn right onto Liberty Road.
아, 지금까지는 개입 없이 잘 가고 있고요. Stop sign에 잘 멈췄다가 나왔습니다.
In five hundred feet, turn right onto South Washington Avenue. Now turn right onto South Washington Avenue.
자, 오른쪽 차선에 잘 탔죠. 자, 여기서 우회전을 해야 됩니다. 자, 네, 신호 들어와서 우회전 잘 했고요.
In five hundred feet, turn left onto New Bridge Road. Now turn left onto New Bridge Road.
자, 여기서 비보호 좌회전인데요. 신호 바꿔가도 되고요. 자, 비가 오는 날도 예, 잘 합니다.
자, 지금 차가 안 오니까 가도 되겠죠? 네, 가고 있습니다. 잘 가죠? 네. 자, 앞에 차가 멈춰 있으니까, 네, 돌아서 갑니다. 자, 신호등 노란색 들어왔죠? 예, 잘 멈췄고요. 자, 신호 들어온 거, 예, 봤습니다. 저는 위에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얘는 굉장히 잘 보네요. 자, 가다가 차선, 예, 옮겨서, 네, 여긴 좌회전 only 차선이죠. 예, 직진으로 잘 갔고요. 네, 아무래도, 네, 너무 많이 내려갔죠, 카메라가. 예, 다시 올리겠습니다. 네, 차선도 잘 타고요. 예, 굉장히 스무스하고 좋습니다. 예, 기존 버전하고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요. 네, 또 내려왔네요. 예, 좀 올리고. <laughs> 네, 거치대가 <laughs> 지금 고정이 잘 안 돼가지고 네, 그 화면이 움직이죠. 네, 제 손은 여기고요. 자, 아직까지 개입 한번 없이 여기까지 잘 왔습니다. 너무 편하죠? 자, 일단 바닥에 있는 약간, 예, 조금 움푹 파인 데는 그냥 밟고 지나가는 거 보셨죠? 네, 따로 피하지는 않, 않는 것 같습니다.
네, 차선 바꾸고 있고요.
In five hundred feet, bear left onto New Bridge Road. Now bear left onto New Bridge Road.
자, 오늘은 저 고속도로 쪽에 차가 많이 막혀가지고 이쪽 국도로 더 타고 가다가 고속도로를 타려고 합니다. 자, 오른쪽으로 가는 차들이 너무 막혀 있어서 왼쪽으로 가면 좋은데, 자, 일단은 기다려서 이쪽으로 가네요.
자, 일단은 저 우회전을 하면 차, 철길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기차 지나가는 거 기다려서 이 길이 막혀 있는데, 자, 저쪽 차선을 안 가고 여기서 일단 멈춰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개입 없이 잘 오고 있고요.
In five hundred feet, keep right to stay on Hackensack Avenue. Now keep right to stay on Hackensack Avenue. In five hundred feet, bear right towards New Jersey four West.
네, 잘 보이시죠? 네.
Now bear right towards New Jersey four West.
자, 일단 여기서 고속도로를 탑니다. 자, 오른쪽으로 해서.
Now stay straight to take the State Route four ramp.
자, stop sign 있어서 멈췄다 가고 있습니다. 자, 수영장까지는 십 분 더 남았고요. 삼 점 팔 마일 정도 남았습니다. 자, 고속도로 잘 탔고요.
In one One mile, turn right.
자, 이번에는 hurry 모드로 좀 빨리 가는 모드로 계속 가고 있는데요. 십이 점 칠은 앞으로 일 마일 이내에서 우회전할 것을 감지를 하고 차선을 바꿨다 들어가고 그러진 않네요. 자, 화면이 잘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조금 화-, 카메라가 내려간 것 같은데. 자, 일단 차 들어오는 거 잘 봤고요. 자, 여기서 우회전해서 들어갑니다.
Now turn right.
네, 잘 들어가고 있죠.
In five hundred feet, turn right onto Forest Avenue.
자, 잘 들어왔습니다. 자, 일단 여태까지 개입 없이 잘 왔고요.
Now turn right onto Forest Avenue.
자, 화면은 아직까지 잘 보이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자, 자, 여기서 왼쪽에서 차 오는 거 보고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자, 왼쪽에 차가 자, 안 옵니다. 예, 잘 들어가고 있고요. 자, 아무래도 너무 많이 내려갔네요. 자, 돌면서 너무 많이 내려갔고. 자, 여기가 왼쪽으로 차선을 바꿔야 되는데, 어, 바꾸네요. <laughs> 자, 여기가 오른쪽 전용 차선이기 때문에 차선을 잘 바꿔서 들어왔습니다. 자, 차선도 잘 보네요. 새로운 버전에서는. 원래는 좀, 예, 차선을 잘 못 봤는데, 아직까지는 차선을 잘 지키고 갑니다.
자, 이제 일 점 삼 마일만 가면 되고요. 삼 분만 더 가면 되는데요. 지금까지 굉장히 개입 한 번도 없이 손도 안 올리고요. 예, 잘 왔습니다. 네, 뒤쪽에 이렇게 제가 카메라 보면서 이렇게, 네, 카메라도 만져주고 이런 것도 다 할 수 있죠. 네, 가끔씩 옆에 보면서 풍경도 볼 수 있고, 네, 굉장히 편합니다. 택시 타고 가는 것처럼. 자, 앞에 좌회전하려고 차가 멈춰 있죠. 네, 피해서 가는 게 좋은데, 네, 일단은 갔습니다. 네, 화면이 많이 내려왔네요. 네, 다시 올리겠습니다. 자, 뒤에 보니까 주의하라고 하죠. 네, 그래서 핸들 한번 만져줬고요.
In five hundred feet, stay straight to take the State Route seventeen ramp.
오늘 일단 오늘 운전은요, 예, 시작부터 지금까지 거의 완벽합니다. 예, 한 번도 실수가 없이 지금 굉장히 운전을 잘 하고 있고요.
Now stay straight to take the State Route seventeen ramp.
자, 여기서 일단은 가운데 차선을 타고 가야 되죠. 직진을 하려면 우회전 전용 차선으로 왔습니다. 자, 같은 실수가 나오네요. 지금 우회전 전용 차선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어, 예, 직진 전용 차선이 가운데인데 우회전 전용 차선으로 들어왔습니다. 예, 다행히 뒤에는 차가 없고요. 자, 일단 직진을 합니다. 자, 여기서 직진해서 지나갔죠. 예, 다행히 뒤에 있는 차가 기다려줬습니다. 자, 여기서 실수가 한번 나왔습니다. 그래서 직진 전용 차선이 아니라 우회전 전용 차선에서 직진을 했습니다. 뭐 그래도 아직까지 개입은 안 했고요. 뭐 뉴저지에서는 크게 신경 안 쓰죠. 예, 그런 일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니까.
In five hundred feet, turn right.
자, 저희 짐까지 왔습니다. 수영장 있는 짐까지 왔고요. 자, 오른쪽으로 잘 들어갑니다.
Now turn right.
자, 잘 들어왔고요. 이제 주차까지 원래 해주죠. 네, 그래서
Now your destination is on the right.
자, 주차까지 해주길 바랍니다. 왼쪽에 자리 하나 있으니까요. 네, 주차 해줄 것 같죠? 어, 그냥 가나요? 자, 주차, 뒤에 주차 공간이 있었는데 주차까지 안 해줍니다.
네. 예, 주차까지는 안 해주고요. 네, 건물 앞에서 멈춰주네요. <laughs> 자, 전 주차하겠습니다. 자, 주차는 제가 하겠습니다. 그냥 건물 앞에서 택시처럼 그냥 멈춰줬습니다. 자, 제가 가가지고, 자, 여기서 주차를 해야겠죠? 네, 그래서 여기서 주차를 하겠습니다. 자, 자동 주차 눌러야겠죠? 네, 주차는 자동으로 해줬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잘 봤죠? 자, 오늘 주행은, 예, 굉장히 만족스러웠고요. 한 번도 개입 없이 여기까지 오긴 왔습니다. 뭐 중간에 <laughs> 직진 전용 차선 그런 거 구분을 안 하긴 했는데 그거는 이전에 있던 문제랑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잘 왔고요. 네, 거의 택시 타고 오듯이, 예, 편하게 잘 왔습니다. 자, 오늘도, 예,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예, 저는 수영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